고양이의 소리는 다채로운 감정을 담아냅니다. 야옹 소리는 친근함과 관심을 표현하며 골골송은 행복과 만족감을 나타냅니다. 반면 하악질은 위협이나 경고의 신호입니다. 흥미롭게도 고양이는 약 100가지가 넘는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이 소리들은 고양이의 의사소통 방식과 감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. 고양이의 소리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고양이의 행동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욱 풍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높은 음조의 야옹 소리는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으며 낮은 톤의 그르렁거림은 편안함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소리의 미묘한 차이를 파악하는 것은 고양이와 더욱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